그럴라나? 머덕이 아닌가 본데 그럼? 머덕이 아닌가? 머덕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카타 양아버지라고요? 아까 남자가 실종됐다 그랬다고? 스토리 좀 보면서 할 거 그랬나? 이 콤보가 뭐지? 야호! 이거밖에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얍얍. 아초! 이런 놈한테 애먹은 건가, 그 녀석은? 그 녀석? 오, 부릉부릉! 와, 그래픽 진짜 좋다. 오, 따. 네, PC방 완전 좋죠. 지금 CPU 점유율도 50%가 안 넘어요. 그 녀석이라면은 레이븐인가 보네. 레이븐 여체화가 아니라 얘가 레이븐 상사? 그런 것 같은데? 윗사람 아닌가요? 기용. 어떤 여자가, 낯선 여자가 나타났다. PC방 완전 좋은 것 같아. 에헤이. 에헤이. 어? 어? 너 이렇게 못 넣냐? 왜 이렇게 못 넣지? 포를 반으로 갈랐어. 빵, 빵. 뭐야? 왜 안 눌려?
기영. 씨, 안 됐네. 3더킬이 안 나가. PC가 훨씬 빠르지. 난 낮에 한번 해봤어. 저 이거 지금 풀옵인데 60프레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스토리가 재밌는 게 있고 재미없는 게 있네. 다 재밌진 않네. 폴이다. 폴이랑 럭키랑 엮이고, 아, 폴이랑 쿠마랑 엮이고, 또 걔 누구냐, 럭키랑 에디랑 엮이나 보다. 아, 나 그거 프레임 그냥 안 띄우고 있어. 띄우면 뭔가 살짝 지저분한 것 같아서. 폴이야! 남잔 폴이지? 폴 아인겨. 남잔 폴 아닙니까? 핫해, 핫해. 어이, 데미지 쩔어. <laughs> 데미지 실화냐? 야! 이야따! 이러겠지 또. 맞네. 많이 난다. 이 쓰레기! 역시 현실이나 게임상이나 폴은 쓰레기네. <laughs> 어, 뭐야? 칼 던졌어 누가. 이거 무슨 칼이지? 이거 뭐야? 폴은 현실이나 게임상이나 쓰레기네. 앙쿠마당. 링샤오의 애완동물겸 경호원 팬더래. 샤오유 어딨어? 땅, 땅. 이걸로 벽홈 넣던데. 어제 춘례하는 거 봤지? 어제 춘례하는 거 봤어. 핫해, 핫해. 휴루루루. 잠깐만요. 어어. 핫해, 핫해.
야! 아추! 어, 뭐야. 반지, 팔찌 빠졌다. 어머! 판다! 이 냄새는? 샤오유! 오! 판다 귀엽다. 판다! 판다 귀엽다. 스토리 모드 나름 재밌기도 하네. 와, 존나 귀엽다. 광고 탑으로서 아이돌 활동에 힘쓰고 있는, 아, 얘 아이돌이구나. 얘가 아이돌이네. 몰랐어. 럭키. 그래요. 와, 씨, 화질 너무 좋다. 존나 이뻐 보인다. 아닌가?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저거 두 번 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얘 벽험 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벽험이 뭐지? 발 두 번 차는 거 있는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모르겠다. 그냥 해야지. 얍. 야! 왼어퍼 오른발? 왼어퍼 왼어퍼 오른발? 럭키 그래요.
おっさん何グダグダやってんだよ。私のバックダンサーにしてやるんだから、それくらいちゃんとやれよ。
백댄서?
なんだよ、文句あんのかてめえ。負けた分際で私の言うことが聞けねえのかよ。ほら、もう一回。
하이카이! 극한 직업이네.
ラッキーくらいだよ。
럭키 그래요.
ほら、こっちも好きでやってんじゃねえんだよ。てめえアイドル舐めてんだろ。プロの世界は甘くねえんだよ。このうどん頭野ほら、もう一回。
졸라 빡셈.
ラッキーくらいだよ。ダメだっつってんだろ。手がプロ。
극한 직업이네.
あ、そうだ。本番では女装させ
No! 배빵. 팔로우 감사합니다. 에디. 극한직업, 극한직업. 에디 원래 간지 캐릭터인데, 그죠?
Vamos lá.
아버지의 원수. 아, 그 스승님이 아버지인가 보다.
Não pense que eu vou pegar leve com você.
봐주진 않을 거야.
Round 1. Fight.
바운드가 아니구나. 어이구. 아이씨, 이거 하네. 멍청인가? 이거 아닌가? 뭐지? 오, 로아이! 호스팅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 안녕들 하십니까? 이걸로 콤보 하던데? 여기도 이거 확정인가? 바운드 이거밖에 모르겠네.
KO.
끼우! 아, 귀엽다. 끼우.
Me diz onde está o Kazuya.
카지 어딨어? 내 스팀이에요. 뭐야? 아, 저 종이야?
Tá brincando comigo?
ペカペカピー。
별게 다 있네. 4, 오른발, 오른손 오른발. 안녕하세요.